데이터만 분석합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투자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지나시는 길에 구독 한번 꾹 눌러주세요. S&P 및 국내 업종입니다. S&P 500 지수 어제와 해석이 같습니다. 큰 흐름은 약세장인데요. 일례로 볼린저 밴드 중심선이 우하향하고 있습니다. 21 이평선이죠. 가깝게는 보합 횡보 중립적 포지션인데 추세선이 이렇게 가능합니다. 보합장이죠. 하나 더 짚고 넘어가자면 21선과 5일선의 이평선 골든 크로스가 발생했습니다. 매수 시그널입니다. 종합주가지수는 중기 상승이 아니라 약세입니다. 짧게 보면 보합, 횡보, 중립 신호가 가능합니다. 코스닥 지수는 반등이 가능한 패턴입니다. 저점을 높여가고 있습니다. 에이텍티엔입니다. 에이텍티엔의 91이평선 오늘 일봉이 돌파했습니다. 차이킨 oscillator 매수 시그널이고요. RSI도 매수 시그널 이후에 쭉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승장으로 보겠습니다. 에이텍티엔의 일목균형표는 매수 신호입니다. 일단 구름대 아래 일봉들이 있고요. 하지만 기준선 전환선은 정배열이고 후행스팬도 일봉대는 벗어났습니다. 구름대 아래 있긴 하지만 그래서 매수 신호로 보고요. Stochastic slow 값도 매수 시그널이 오늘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매수 신호라고 하겠습니다. 파라시스템은 세 가지를 봅니다. 우선 parabolic SAR 우상향하면서 매수 시그널이죠. DMI 플러스 DM이 위에 있습니다. 이것도 상승장 긍정적으로 보고요. ADX는 추세가 살아있는데 그 추세는 상승 추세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에이텍티엔은 파라시스템이 추세가 살아있는 상승장으로 본다가 되겠습니다. 강세장으로도 볼 수 있겠습니다. 에이텍티엔의 역시기 곡선 이렇게 움직이고 있죠. 이거는 매도 단계입니다. CCI 이건 매수 시그널이 나왔죠. 다시 한번 정리하면 에이텍티엔은 역시계곡선상으로는 매도 단계이고 CCI는 매수 시그널입니다. 그래서 약보합으로 보겠습니다. 하지만 앞에서 봤던 세 개의 차트와 지표들이 상승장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상승장으로 보는 것이 맞겠습니다. 아이센스입니다. 아이센스의 이평선 Chaikin Oscillator RSI 값입니다. 우선 91이평선 위에 있죠. 그래서 긍정적으로 보고요. CO는 매수 시그널 이후에 진행이 되고 있고 RSI도 매수 시그널 이후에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상승장 유지로 봅니다. 아이센스 일목균형표 봅니다. 기준선 전환선은 역배열이고요. 구름대 아래 일봉들이 있습니다. 후행스팬도 일봉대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래에 있죠. 그래서 이것은 약세고요. Stochastic slow 값은 매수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약보합으로 보겠습니다. 아이센스 파라 시스템입니다. 첫 번째 parabolic SAR 우상향하면서 상승 추세고요. DMI 값도 플러스 DM이 위에 있죠. 그래서 상승장으로 보고 ADX도 상승장의 추세가 강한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 파라시스템은 추세가 살아있는 추세가 강한 상승장이다 라고 하겠습니다. 강세장입니다. 아이센스 역시계곡선 먼저 봅니다. 이렇게 움직이고 있죠. 이거는 매도 보류 단계입니다. CCI는 매수 시그널 발생한 이후에 쭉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역시선은 매도, CCI는 매수, 그래서 보합으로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3개를 합쳐서 4개의 차트와 지표들을 보시면 강보합 이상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이센스 강보합 이상입니다. 하인크코리아입니다. 하인크코리아의 91이평선은 오늘 올라섰습니다. 그리고 CO 값도 매수 시그널 이후에 진행이 되고 있고요. RSI도 매수 이후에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승장으로 보는 것이 맞겠습니다.
하인크코리아 일단 구름대 아래에 일봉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기준선 아래에 전환선이 있어 역배열입니다. 그리고 후행스팬이 일봉대 아래에 있죠. 그래서 약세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stochastic slow 값은 매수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매수 신호고요. 때문에 종합을 하면 약보합쯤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약세는 아니고 약보합쯤 됩니다. 하인크코리아의 파라시스템인데요. Parabolic SAR 살짝 고개를 들었습니다. DMI도 플러스 DM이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그리고 ADX는 아쉽게도 횡보하는 것으로 보아서 추세는 없습니다. 하인코리아는 파라시스템이 추세가 약한 상승장이다 라고 정리해봤습니다. 하인크코리아 역시 곡선입니다. 이렇게 움직이죠. 이거는 앞에 썼던 것 같습니다. 매도 보류 단계입니다. 그리고 CCI는 매수 시그널이 진행이 되고 있죠. 그래서 역시선은 매도를, CCI는 매수를, 그래서 보합으로 보겠습니다. 그리고 하인크코리아 4개의 차트를 한꺼번에 본다면 강보합 정도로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참고자료입니다. 에이텍티앤 PER은 10배 이하여야 합니다. 그런데 많이 높죠. PBR 주가 순자산 비율도 1 이하여야 하는데 값이 높습니다. PCR, PSR 값도 그렇게 좋지만은 않습니다. 그리고 EV EBITDA 값도 10 이하여야 하는데 15니까 높은 편에 들어가죠. 거기다가 재무 비율을 보시면 성장성에 문제가 좀 있습니다. 때문에 정리를 하면 에이텍티엔의 시장가치 비율을 보았을 때 고평가된 것으로 보이고 성장성은 훼손된 것으로 보겠습니다. 아이센스의 재무표입니다. 아이센스의 재무 비율은 매우 우량하며 시장가치 비율도 적당하다고 봅니다. 하인크코리아 보이는 자료들만 보면 매출액 증가율과 부채 비율이 양호합니다. 감사합니다. 성공하다 였습니다. 에이텍티앤, 아이센스, 하인크코리아 이렇게 세 종목이었습니다.